또 카페가 있나 봐. 저기 앞에 카페에서 잠깐 쉬었다 갈까? <laughs> 아침 먹은 지는 얼마 안 됐는데 저 카페가 좀 너무 예쁜 것 같아. 내가 또 순례자이기도 하지만 이 순례길의 어떤 카페 투어의 창시자로서 <laughs> 카페를 또 들려보는 거지. 여기 봐봐. 표지판이 너무 예뻐. 난 이런 게 너무 좋더라고. 이런 감성. 저 앞에 저 건물인 것 같아. 산맥을 넘기 전에 마지막 카페일 것 같은 생각이 들어서 간단하게 오렌지 주스라도 좀 마시고, 아까 마셨지만 <laughs> 이제 주스 같은 거, 오렌지 주스 같은 거는 또 감기 예방에도 좋고, 여기는 착즙을 해주니까 충전도 하고 이 인스타 팔로워들 좋아요도 좀 누르고 가야겠어. 여기 포르투갈 깃발이랑 유럽연합 깃발이랑 있다. 입구에 이런 데가 있어. 와, 여기 내려갈 순 없는데, 우와, view 봐. 여기 이렇게 강이 여기 이렇게 흐르고 있고, 저 앞에 테라스인가 봐. 저기서 식사를 하고 있네. 깊은가? 오, 조금 깊이감이 있긴 한데 바닥이 다 보여서 헉, 저기 물 떨어지는 쪽은 좀 깊은 것 같아. 물고기들도 있어. 나는 주스를 마시고 갈까 봐. 이렇게 입구가 너무 예뻐. 이거 봐봐, 그림 봐. 너무 잘 그려놨다. <laughs> 뭐 하고 있는 거지? 써있어. 왠지 여기 도장도 예쁠 것 같아. Olá! Olá. 근데 거의 비어있네. <laughs> 오렌지 주스 시켰어. 원래 여기까지 가득 담아줬는데 내가 한 모금 마셨어. 그리고 이거는 와이파이. 여기서 좀 쉬다가 가야겠다. 메뉴가 샌드위치, 요거트.
This one is interest.
아, 오케이. I see. 와. 아, yeah, I know. Obrigada. Tchau. Tchau. 이런 가려고 한 곳이 나타났어. 정말 다이아몬드. 한번 레스토랑에 들어가 볼게. Hola, do you have carimbo?
Yeah.
Okay. 자리를 잡고 앉아봐야겠어. 여기가 좋겠다. 경치도 좋아. 이 빵 엄청 맛있어.
Carimbo. Where are you from?
I'm from Korea.
Korea. South Korea.
Yeah, South.
Very good, very good.
Obrigada. And one cafe, please.
Café? Con leite or milk or yeah?
Milk. Yeah. 주문한 커피가 왔어. 어제 산 빵이랑 같이 먹어야겠다. 안녕 친구들. 지금 여기 아침을 먹으려고 순례길에서는 약간 벗어났는데 한 100m 정도? 그 정도는 돌아가도 되니까 그래서 왔지. 그래서 지금 이거 커피랑 이게 무슨 브랜드인가 봐. 다이아몬드라고 써있어. 어제 알베르게에서 산 빵 엄청 무거워. 돌덩이 같아. 이걸 빨리 먹어 치워야 되는데 이 빵이랑 같이 아침을 때워볼까 해요. 내 얼굴만 해. 엄청 크지? 이거랑 같이 먹으려고.
이랑 건조기 돌렸더니 옷이 다 이렇게 늘어났어. 이거 원래 이거 잘라서 먹는 것 같은데 칼이 없어가지고. 그냥 엄청 질기고 껍질이 딱딱한데, 이거 먹으면 얼굴이 못생겨져. 어떡하지? 빵이 너무 맛이 없는데? <laughs> 근데 커피는 맛있다. 커피랑 먹으면 좀 괜찮은 것 같아. 커피는 맛있어. 보여? 경치가 되게 좋다, 그치? 그냥 일부러 이쪽에 앉으려고 하다가 친구들 경치 보라고 <laughs> 경치 보이게 해서 자리를 잡았지. 여기서 나는 좀 쉬었다가 다시 또 열심히 걸어보려고. 아이스크림을 먹으려고.
Vila Boa.
아, Obrigada. How much is it?
1 euro.
One. Olá. <laughs> 여기 카페가 있어서 쉬었다가 가야겠어. 아이스크림 먹어야겠어. 아이스크림. 이게
Não tem não, que eu
이거 파인애플인가 봐.
Não, isso é só não tem
그리고 폴라포도 있어.
E
이게 것 같아, 그치? 시원하게.
Qual é?
Carimbo, please.
Sim.
너네 걸 받았어. 일단 오케이. 잘 됐네, 잘 됐네. 300 얼마? 그냥 마지막으로 광경을 담을게. 저 다리를 이제 넘게 되는 거고. 와, 지금 다리를 건너기 전에 여기가 포르투갈 길의 마지막 바라는 게 문구가 있어서 여기서 점심을 먹고 충전도 해야겠어. 주방이 닫았대. 그래서 고를 수 있는 게 없었어. 오렌지 주스랑. 친구들, 처음으로 해가 뜨기 전에 출발을 하는 거야. 여기는 스페인 트리. 어제 국경을 넘어서 왔고 시차가 있어서 지금은 7, 8시 좀 안 된 5분 전인데 어제 시간으로는 7시 5분 전인 거지? 그래서 아직 해가 안 떴어. 근데 여기 8시 전에는 나가야 된다 그래가지고
5분 전에 나왔지. 그래서 8시에 문을 여는 식당이 있어서 거기서 아침을 먹고 걸으려고. 아, 춥다. 근데 오늘 가지고 있는 옷을 다 껴입었는데 춥네, 추워. 지금 친구들, 지금 원래 가려던 레스토랑까지 거리가 좀 있는데 여기 문을 연 데가 있는 거 같지, 그치? 여기 안에 사람이 엄청 많아. 맛집인가? 여기 딱 그림도 너무 내 스타일이고, 그래서 여기서 아침을 먹는 게 좋을 것 같아. 너무 추우니까 걸어가기에. 짠. 여기를 들어갈게.
Madre Teresa.
아, 마더 테레사. 아, yeah, I know her. 와, 이거를 주셔가지고 마더 테레사 수녀님이신데 여기 뒤에 We cannot do great things in this world. We can only do small things with great love. 마더 테레사. 오, 감동적인 말이다.